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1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1절에서 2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늘 만나로 먹이시는 것처럼 오늘도 일용할 양식과 또 일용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이제 내려주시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어졌다고 하나님 앞에 원망을 했죠. 하지만 그 원망을 하나님이 들으셨지만, 너희들의 원망함을 내가 들었다라고 하지만 전혀 나무라지 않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원망에 대하여 이제 기뻐하지는 않으시지만 그들이 필요는 이제 그 필요가 있다라는 것은 아시기 때문에 그 원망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던 것이죠. 이 만나는 40년 동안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범죄하는 그 순간에도 만나를 끊이지 않았죠. 그러니까 원망 정도야. 하나님께서 원망하는 것 나무라고 원망하는 것 기뻐하지 않으시지만 우리의 필요는, 자녀의 필요는 채워주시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 부모의 마음이죠. 우리 부모의 마음이 우리 자녀들이 아무리 잘못하는 일이 있어도 필요는 채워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 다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만나를 통해서도 우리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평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보살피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끊이지 않고 40년 동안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베풀어 주신 그 만나의 은혜가 이스라엘에게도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늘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그래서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 고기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실 때 메추라기도 같이 주셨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진을 덮었고 아침에는 이슬처럼 만나가 하늘에서 내렸는데, 이 메추라기가 이제 철새입니다. 봄에는 애굽에서부터 아프리카에서부터 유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지나서 가게 되는 그런 철새고요. 이제 가을에 되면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다시 유럽에서부터 이제 아프리카로 내려가는 철새인데요. 그러니까 저녁에 철새들이 이동할 때 이 철새들을 진으로 이제 바람을 불어서 이동하게 함으로써 이제 메추라기들이 이제 넘쳐나게 했고, 그래서 이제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잡아 먹을 수 있도록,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저녁에는 치킨 파티를 하고 아침에는 또 배불리 또 만나로 이제 떡처럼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나중에 또 메추라기 먹이신 것이 기록되어 있지만 40년 동안 아마 봄철과 가을철에는 늘 이렇게 메추라기를 먹을 수 있도록 고기를 1년에 이제 이렇게 두 차례, 이제 한 이제 뭐 봄에 한 몇 차례든 뭐 가을에 몇 차례는 됐겠지만 봄철과 가을철에는 이렇게 메추라기로 하나님 먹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런데 만나는 매일 끊이지 않게 하나님이 주셨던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습니다. 이 만나는 각 사람이 먹을 만큼 하나님께서 거둘 수 있도록 해주셨고 그것을 책임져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경쟁적으로 막 거뒀을 건데, 그런데 17절에 보면 17절과 18절에 보면 그 거둔 사람이 많이 거둔 사람도 있고 적게 거둔 사람도 있지만 한 사람당 한 오멜씩 거둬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많이 거둔 사람도 욕심내서 많이 거둬도 재어보니까 딱 한 오멜밖에 안 되었고, 적게 거둔 사람도 재어보니까 한 오멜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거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꼭 필요한 것은 그 일용할 양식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사건이죠. 그러니까 많이 거둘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 적당히 거둬도 필요한 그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욕심을 내면서 막 긁어 모으려고 막 해도 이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적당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가 할 때 하나님이 꼭 필요한 것은 반드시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가셔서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늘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한 오멜씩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혹시 이걸 남겨놓고 내일 먹어야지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얼마든지 그 한 오멜 안에서 풍족히 먹어도 되는데 욕심내서 남겨둔 사람은 그 다음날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그 다음날 또 주실 것에 대한 그 믿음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혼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미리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늘 채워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늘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요. 또 우리가 늘 주기도문에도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구하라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의 꼭 필요한 것들, 일용할 것들은 하나님이 늘 구하면 주시고 하나님 아시기 때문에 다 채워주신다는 것을 늘 믿고 나가시는, 그것도 믿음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건 꼭 필요한데 하나님 주실까? 이거는 우리가 또 이제 부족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함이 있을 수 있는데 결국 그것도 믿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일용할 것은 하나님이 아시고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제 만나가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40년 동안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이 늘 이제 끊이지 않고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는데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에게도 늘 있다라는 것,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셨는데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신실하심뿐만 아니라 하나님 늘 우리를 늘 지켜보시며 신실하게 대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도 이 만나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정말 우리를 우리 자녀로 하나님 대해주셔서 정말 우리가 자격 없지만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은 아시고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 하나님 우리에게 늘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살펴 주십시오라는 그 기도 하나님 하면 좋겠고요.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가정, 또 필요한 것들 하나님 우리가 구할 때 일용할 것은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 믿음으로 나갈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의 모습, 그 믿음 허락해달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지금 선거 중에 있는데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우리 교우들을, 하나님 직분자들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세워주셔서 우리 교회가 튼실하게 또 앞으로 세워져 가는 교회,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서 또 교회가 부흥되고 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교회로 성장해 나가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다 아시는 줄 압니다. 우리는 자격 없지만 늘 불평불만이 있고 늘 부족해서 원망함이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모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늘 있다라는 것, 우리를 지켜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우리의 필요한 만큼 일용할 양식은 꼭 일용한 모든 것들은 정말 꼭 필요한 것들은 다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 신실하게 40년 동안 채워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가정 가운데도 우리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를 늘 기억하고 그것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불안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이 없으면 안 되는, 없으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불안과 원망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지금 선거 중에 있습니다. 꼭 필요한 우리 하나님의 일꾼들, 직분자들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고 계셔서 이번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꼭 필요한 우리 일꾼들을, 직분자들을 하나님 세워주셔서 하나님이 이끌어가 주시는 그 교회의 앞날을 하나님께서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 삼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